폰디피 홈페이지에 접속해줍니다. 상품을 둘러보시고 원하시는 상품 카테고리로 접속해줍니다. 다양한 디자인 중 마음에 드시는 디자인을 선택해줍니다. 광고물의 재질, 사이즈, 마감 등 옵션을 입맛에 맞추어 선택해줍니다. 옵션을 선택하신 후 요청사항란에 원하시는 수정 내용을 자세하게 적어줍니다. 수정사항을 상세하게 적어주셔야 좀 더 마음에 드는 시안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장바구니에 상품을 담으신 후 주문 내역을 꼼꼼히 검토해줍니다. 배송지 정보를 꼼꼼하게 입력해줍니다. 입금자명을 정확하게 적어주지 않으시면 누락이 될 수 있으니 꼭 정확하게 기재 부탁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원하시는 영수증 발급 형태를 선택 후 주문을 해줍니다. 시안이 완료되면 남겨주신 핸드폰 번호로 알림톡을 발송해드립니다.